안녕하세요, 국민트럭 신부장입니다. 일 톤 초장축 슈퍼캡 차량입니다. 이 차는 일 인 신조차입니다. 혼자 운행하시다가 저희 매매 상사에 판매가 되는 차량이고요. 이 차는 십육 년 구월에 십칠 년형에 이십이만 킬로 오토 차량의 단순 유사국해서 양쪽 휀다 교환되어 있고요. 본네트 전판넬까지 이렇게 작업이 되어 있는 삼박자가 있는 차량입니다. 그러나 이 프레임 구조가 이상이었기 때문에 말 그대로 껍데기 교환이 있다고 생각하시면 될 듯해요. 이건 역시 광택 작업 마무리 다 됐고요. 우리 타이어 아직 많이 남아 있습니다. 충분히 더 타실 수 있고요. 적재함 날개, 적재함 바닥 이렇게 깔려 있습니다. 그리고 후륜 타이어 전혀 이상이 없고요. 하체 부식, 그리고요 저희는 하체 부식 있는 차는 절대 취급을 안 합니다. 왜냐하면 저희는 저기 리프팅을 해서 하체까지 다 찍어주기 때문에 하체 부식 있는 차 절대 취급을 안 합니다. 운전석 적재함 날개도 이상 없고요. 자, 엔진 소리 너무 좋고요. 실내 안에도 트립 상태라든지, 자, 시트 상태, 실내 컨디션도 아주 잘 유지했습니다. 자, 옵션으로는 리모컨키 달려 있고요. 미러 열선, 시트 열선, 일단 씨디 오디오 달려 있습니다. 그리고 에어컨 시원한 바람 잘 나오고요. 변속 충격이라든지, 그 다음 자, 알피엠 부조현상 없고요. 경고등 들어오는 부분도 전혀 없습니다. 여기 하이패스 단말기는 요 그대로 놔두겠습니다. 여기 나중에 블랙박스랑 후방 카메라만 한번 연결하셔서 타시면 될 듯해요. 이런 부분도. 야, 선바이저 아예 비닐도 안 뜯으셨구나.
도착했습니다. 오늘 이십사 동안
선글라스 케이스라든지 등화장치 전혀 이상이 없고요.
과 십 미터 이동한 무게는 연간 팔십만 원이
자, 제가 이거 본 영상에 하체 점검 후에 금액이랑 올려드리겠습니다. 꼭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하신 다음 원하는 차 있으시면은 전화 주십시오. 이상 국민트럭 신부장이었습니다.